못 비빌 것 같습니다. 자, 경기 한번 볼까요?
자, 게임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은 언제나 그랬듯이 5판 3선제로 빌리지 고가의 질주 첫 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5판 3선제로 게임을 이제, 그쵸. 그리고 진 팀의 맵을 고르는 그런 규정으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들 이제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참, 저 아이템 카트 아닌가요?
좀 굉장히 귀여운데요? 좀,
제가 알기로는 아이템 카트예요.
네, 굉장히 귀여워요.
아, 그래도 저거 타고 이길 수도 있죠, 아직까지는.
뭐 여유로운 것 같습니다.
자, 게임 시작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치고 달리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미소 찐빵맨이 되게 잘해.
아, 지금 벌써부터 실수했어요. 아! 블루팀 지금, 아, 레드팀 실수한 것 같은데요? 아, 블루팀 실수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살짝, 아, 됐습니다.
자, 예상과는 다르게,
예상과는 다르게 빨간 팀이 이기고 있어요. 근데 살짝, 살짝 렉 걸리네요.
이게, 자, 다 좀 렉이 걸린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생중계여서 그런지 렉이 살짝 걸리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 2, 3등 지금 치열하고요. 근데 레드팀이 1등 먹었고,
아, 자, 됐습니다. 근데 의외로 10반 팀이 지금 우위한데요?
네.
이게 근데 저번에 예선전 할 때도 원맨쇼였어요.
네. 아, 원맨쇼였어요. 혼자 해도 팀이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쵸? 원골쇼였어요. 이 상태로 2, 3, 4등만 먹어버리면 미소 찐빵맨도 뭐 할 게 없거든요. 그리고 몸싸움이 강해서 몸싸움이 4대1이에요.
지금 저 치고 달리고 있어요. 이게 upset을 일으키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선수가 굉장히 잘해서 이길 거라 봤는데 역시 손채성 선생님의 제자인가 너무 잘합니다.
그쵸? 그쵸? 무조건 이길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하는데요, 킹오브러시? 와!
와, 역시 손채성 선생님 존경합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자, 뭐 그래도
그래도 잘 따라가고 있어요. 근데 그 뒤에 팀들은 뭐하죠?
자, 6, 7, 8등 한번 봐볼까요?
잠시만요.
자, 실수는 아니고 6, 7, 8팀 한번 봐볼까요?
렉이 살짝 걸려요.
6, 7, 8등 한번 봐볼게요. 꼴등 순위. 자, 지금 치고 달리고 있어요.
자, 1등은 잘 달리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 상태로 굳히기만 하면 1, 2등 먹으면 그냥 게임 이기거든요.
네, 지금 그쵸, 뭐 안전하게 게임 이기는 거죠.
그죠? 근데 아직도 미소 찐빵맨이 잘 달라붙고 있고.
자, 지금 살짝 오류 때문에 지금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자, 굉장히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자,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드리프트 색깔 예쁘네요.
지금 1, 2등 굉장히 치열한데요. 킹오브러시 어제 집 가서 연습했나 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잘하는데요.
네, 굉장히 실력이 더 좋아지셨어요.
근데 고가만 연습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1등을 먹어도 리타가 아닌 이상 레드팀이 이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1등은 뭐,
자, 1등 들어오고 2등 들어오고 3등 들어오고 3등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1등은 언제나 그랬듯이 일반 팀이 먹었어요. 하지만 팀워크를 보여준,
저, 네. 원걸쇼죠, 그냥.
자, 여기 뭐 하는 건가요? 자, 첫 번째 경기는 10반 팀의 압도적인 승리로 가져가였습니다. 자, 10반 팀 한번 세레모니 한번 해줄까요?
10번 팀 카메라 앵글 잡히면 환호 한번.
한번 카메라 한번 환호 한번 해주세요.
카메라 앵글 잡히면 환호 한번 해주세요.
자, 지금 맵 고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블루팀에서 맵을 골라주시면 돼요. 과연 어떤 맵을 고를 것인가?
일반인 맵을 고르면 되는데 그래도 자기들끼리 연습한 맵이 있겠죠?
오토바이 나왔어요.
방금 오토바이 탄 친구 졌거든요, 1학년 게임에서.
오토바이가 아니라 카카오바이크였습니다. 하지만 오토바이는 다를 수 있어요. 자, 도감.
다시 8하고 사네요. 도검 야외 수련관.
그렇죠. 저기 굉장히 저것도 위험하죠. 굉장히 사람들이 즐기는 곳입니다.
그죠. 네.
자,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는 1대0, 10반이 좀 더 앞서고 있어요. 일반 하지만 할 수 있어요. 좀 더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5판 4선제입니다. 2판 진다고 게임이 끝나지 않아요.
자, 한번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게임 시작합니다.
자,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초반 싸움이 제일 중요하죠.
초반에는 뭐 드리프트 할 것이 없어서 그런 생각을 못하거든요.
하지만
자, 벌써 뭐였어요? 근데 왜 10반이 길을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거.
지금
그런데도 10반 되게 잘 달리는데요?
레드팀 굉장히 실력이 다 좋아요. 4명 다 좋아요. 일반 팀은 아쉽게도 찐빵맨은 굉장히 좋은데 살짝 뒤에서 살짝 아쉽게도 굉장히
와, 근데 잘하는데요, 이 친구? 심각한 얼굴 스무스한데요?
너무 너무 부드럽게 잘 들어가는데요. 자, 여기서 굉장히 이점 없는 게임이에요. 그런 여기서 말했어요.
오!
유턴 인가요?
세레머니까지!
자, 어차피 뭐 이거 해도 이기겠다 이런 마인드죠 지금.
어차피 우승은 10반 거다.
그렇죠.
세레머니가 아니라 렉 걸릴 것 같습니다.
자, 배그는 졌지만 카트는 가져가겠다.
그래서 배그는 아쉽지도 않고 있지만,
카트는 아쉬움 없이 바로 가져가겠다 이런 마인드죠 지금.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잘하는데요?
지금 배그에서 유명한 유경표 씨가 이제 참여 중이거든요.
자, 유경표 씨 닉네임 보면 다 유경표밖에 없었어요.
빵 셔츠, 뭐 유경표 컷, 유경표 내꺼다, 유경표 남자친구, 유경표 여자친구, 뭐 경표 멋있다, 이런 식으로 되게 많았어요.
유경표 엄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한이 만나고 인기 스타예요, 인기 스타. 자, 하지만 2등 언제나 그랬듯 2등 찐빵맨 쫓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1등이 너무 압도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걸 1등을 따라잡는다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이제 좀 힘들죠. 어렵다고 볼 수 있죠.
어제 제 예상과 다르게 어제는
저희는 무조건 일반 팀이 우승할 거라 생각했는데
일반이 압승했거든요. 그냥 완승했어요.
미소 찐빵은 그래도 완성하고 1등 들어왔고요.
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2등 들어왔고, 자, 3등, 세리머니 좋았어요.
2등 들어왔고 3등 또 세리머니!
자, 3등 들어왔고, 4등은, 자, 오케이.
센스가 넘쳐요. 자, 3등까지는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돼서, 자, 세리머니 한번 해주세요.
자, 세리머니 한번 할까요? 오!
한 번 더 해주세요.
텐션이 낮네요.
텐션이 많이 났네요. 자, 일반 선수들 굉장히 표정이 좋지 않지만 그래도 역전할 수 있어요. 좀 더 집중해 주세요.
아직 몰라요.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어요. 어제와 같은 위력을 보여주세요. 자, 이제 맵 다시 골라볼까요?
자, 한 번 더 맵 고를까요?
과연 여기서 또 어려운 꼬불꼬불이나 노르테요 이런 게 나온다면 굉장히 재밌어요. 과연 어떤 맵이 나올지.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요. 마지막 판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꺾어야 되거든요. 자, 나왔습니다. 산타의
산타 비치 수상 비행장.
자, 비치 수상 비행장입니다.
이것도 타이밍 잘 맞춰야 되거든요.
저기서 비행기도 날라와요.
중간중간에 그 비행기도 날라오고 배가 옆에서 끼어들어요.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게 마지막 판이 될 수 있고 역전의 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과연 지금 포스터 싸움 치열해요. 하지만 이 게임 다 비등비등 하거든요.
아, 또 살짝
살짝 오류가 걸리고 있어요. 자, 지금은 1등을 블루팀이 먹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뭐 언제나 그랬던 레드팀 압도적으로 달리고 있고요. 미소 찐빵맨은 또 열심히 혼자서 쫓아오고 있습니다.
또 중간에서 혼자 이제 사투를 벌이고 있네.
지금 어제 굉장히 10번 선수들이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1등 차가 화려하네요. 아, 저 1등 따라왔어요.
지금 몸싸움 밀렸습니다, 지금. 하지만 그래도 1, 2등은 10반이 먹고 있어요. 레드팀이. 자, 여기서 역전할 수 있어요. 미소 찐빵맨이 역전과 혼자 완주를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죠. 완주 되게 잘하시죠.
질주를 엄청 혼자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저 어제 분노의 도로 보니까 분노의 질주 줄 알았어요.
아, 이런 실수를.
자, 여기서 실수를 했어요.
아, 미소지만 왜 실수도 안 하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너무 격차 벌어졌기 때문에 하지만 할 수 있어요, 지금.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격차가 좀 많이 벌어졌네요.
자, 여기서 비행기 피해주고 6, 7, 8등.
그래서 인코스 타고, 근데 이게 세 바퀴거든요.
그렇죠. 6, 7, 8등 선수들 좀 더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초반에 실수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초반에 실수가 좀 많아서
자, 이제 마지막 바퀴예요.
이것만 그래도 안전하게 고치기만 한다면 레드팀이 그냥 3대 0으로 이기지 않을까.
여기서 집중해야 됩니다. 이게 미소 찐빵맨이 역전을 해서 1등으로 들어간더라도 가더라도 순위에서 밀리기 때문에 방금
근데 너무 스무스한데요?
실력만 봐서는 굉장히 1tier예요, 1tier.
그쵸. 근데 1티어한테도 안 잡히는 1, 2등.
얘도 제일 좋지만 그렇죠.
이것도 1, 2등 한번 볼까요? 1, 2등 너무 너무 잘 달려요.
1, 2등
1, 2등도.
어제
그리고 차도 이뻐요.
차가 굉장히 멋있네요.
진짜 이뻐요.
손채호 선생님 보는 것 같아요.
아, 세레머니 한 바퀴 더.
자, 세레머니 한 바퀴 더, 여유를 부려줍니다.
아, 1등 뺏겼어요. 세레머니 하다가. 아, 어차피 2등 해라.
도발 한번 해주고.
어차피 이긴다.
어차피 뭐 해라, 마음대로 해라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게임을 10반이
자, 아쉽지만 10반이 3대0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세레머니 한번 해주세요.
한호.
자, 손채 선생님 보고 계시나요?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1등 하였습니다. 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